번호가 바꾼 거였나 봐.
혹시 이거, 이건 아니지?
이공이공이랑
이거 아니야.
올해가 이천이십일,
어, 저쪽에 있던데, 이- 이건 뭔가 모르겠네.
이공이일,
작은 방에 있던데. 이게 계속 나오면은, 심이 아빠, 핸드폰 껐다가 켜는 게 낫겠지?
응?
계속 이게 해도 할 때마다 이거 계속 나오네.
확인하면 돼. 음.
아, 그것만 누르면 간단하네. 아, 하긴 했는데 이게 자꾸 떠.
끄딱 해라 그래놨네. 그럼.
어, 그럼 껐다 켜야 되는 거지.
음, 음.
이 뭐 그거, 일본 그거 뭐, 뭐, 뭐 해놨네, 여기. 이게.
뭐라고?
우리 아버지 고마 생일 축하드려요.
<laughs>
케이크도 사줄게요.
케이크 사준대. <laughs> 아이고, 고맙네.
아,
참,
어떻게 된 거야?
그 주원이한테 답장 하나 보내주라.
경비한테 출동하기도 전에 털어갔어.
음, 참.
그 주원이 답장 기다린대.
뭐?
그러면 지가 카톡도 쓴다.
음.
도둑이 들었다는 거야, 그럼?
알았어.
경찰에
<laughs>
내가 기다리도 뭐.
신고도 해야 돼. 안 해도, 안 해도?
경찰에 신고하면 재산 출처를 뭐라고 하게? 회사 돈 빼돌렸다고 하게? 너 이 자식이
돈 빼간 거 네 짓이지? 말해 김시절!
이거 왜 이러십니까? 제가 그럴 사람으로 보입니까?
그럼 비밀번호에 보안까지 철저하게 한 근거가 왜 털려? 말해봐. 네가 빼간 핑계 대는 거잖아.
저 아닙니다.
아, 이제 어떡해. 비자금이라 경찰에 신고할 수도 없고. 아, 그 돈이 어떤 돈인데. 이렇게 허무하게 잃어버릴 수 없어! 절대 잃어버릴 수 없다고!
윤재경 정신 차려! 우리 이대로 무너질 수 없어. 절대.
우리 제일 무너지고 있잖아, 세상에! 아, 아, 네.